하루 종일 스마트폰, 컴퓨터에서 눈을 떼지 않는 사람들. 게다가 겨울철 차고 건조한 바람에 최악의 황사, 미세먼지까지. 이와 같은 환경에 노출된 현대인들이 호소하는 안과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안구건조증인데요.
눈물의 양이 부족하거나 눈물이 지나치게 이렇게 증발을 많이 하거나 또는 눈물의 구성 성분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안구 표면이 손상이 되고 눈이 시리고 자극감이 좀 나타날 수도 있고요. 이물감이나 건조감 등이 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눈물 생성이 부족하거나 눈물이 지나치게 빠르게 증발해 생기는데요. 노화, 건조한 주변 환경, 눈물을 분비하는 데 관여하는 눈 구조물에 염증, 외상 등의 손상이 생기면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눈의 이물감과 콕콕 쑤시는 듯한 통증까지 여러 불편한 증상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눈이 뻑뻑하고 약간 모래가 낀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열감도 있어서.
우리나라 성인 3명 중 1명이 호소하는 안구건조증. 흔한 질환이다 보니 가볍게 여기기 쉬운데요. 현대인의 눈 건강을 해치는 안구건조증. 어떻게 예방하고 치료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구건조증의 모든 것, 안과 전문의 박형직 원장과 함께합니다. 소중한 우리의 눈을 보호하는 눈꺼풀. 감았다 뜨면서 빛의 양을 조절하고 외부 자극과 손상으로부터 눈을 지켜주는데요. 또 눈꺼풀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눈물샘을 통해 눈물을 배출해 먼지나 이물질을 씻어 눈을 보호합니다. 우리 눈의 눈물막은 기름층, 수분층, 점액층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름층은 매우 얇은 지방층으로 눈물의 증발을 막고, 수분층은 눈을 촉촉하게 하여 눈에 들어간 이물질을 씻어내 감염과 염증이 생기는 걸 차단합니다. 마지막으로 점액층은 눈물이 눈 표면에 붙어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런 눈물막에 여러 가지 이유로 문제가 생기면 눈물이 부족하거나 빠르게 증발해 안구 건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미세먼지, 황사와 같은 환경적 요인이나 건조하고 바람이 많은 날씨는 눈꺼풀에 염증을 일으키고 눈의 증발을 증가시켜서 안구건조증을 유발하고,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장시간 보며 집중하게 되면은요, 눈의 깜빡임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눈의 증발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건조함을 쉽게 느끼고 초점을 정확히 이렇게 맞추기가 좀 어려워지면서 시력 저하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안구건조증의 주된 원인으로 눈물의 분비 저하와 과도한 증발, 마이봄샘의 기능 저하, 안구염증, 노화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눈은 우리 신체 기관 중 유일하게 점막이 밖으로 노출돼 있어 외부 자극에 민감한데요. 스마트폰과 컴퓨터 등 전자기기 사용이 늘면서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어 안구건조증이 악화되기가 쉽습니다. 안구건조증 환자는 매년 꾸준히 증가해 2020년에는 244만 명을 훌쩍 넘었는데요. 이 중 남성보다 여성 환자가 2배 이상 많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 환자 비율을 살펴보면 남녀 모두 40, 50대 환자 수가 가장 많았고 그 뒤를 이어 20, 30대가 차지했는데요. 스마트폰 사용이 많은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안구건조증으로 인한 눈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요즘 부쩍 침침하고 불편한 눈 때문에 병원을 찾았다는 40대 김성태 씨.
제가 모니터 앞에서 오랫동안 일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데요. 눈이 뻑뻑하고 약간 모래가 낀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열감도 있어서 너무 건조해서 방문하게 됐습니다.
눈에 건조감이 느껴지고 불편한 증상에 인공 눈물을 수시로 넣어보지만 넣을 때 잠시 시원함을 느낄 뿐 불편한 증상이 개선되진 않는데요.
인공 눈물을 많이 넣는 편인데요. 요즘같이 건조하고 할 때는 인공 눈물 넣어도 그때뿐이고 계속해서 좀 아프긴 하더라고요.
누구나 일상에서 쉽게 경험하는 안구 건조증. 눈을 얼마나 빨리 감는지 시간을 측정하는 일명 눈싸움으로 눈의 건조함이 어느 정도인지 간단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눈을 깜빡이지 않고 30초 이상 버티면 건강한 눈, 20초대는 주의 단계, 10초대는 경고 단계, 10초 이하인 경우 안구건조증 위험 단계로 안과를 찾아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안구건조증의 증상으로는 눈의 자극감이라든지 또는 모래가 굴러가는 것 같은 이물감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가끔 눈이 타는 듯한 작열감이라고 이렇게 저희가 표현하는데요. 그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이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또 시력의 저하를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가려움증이라든지 눈부심, 그리고 눈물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흐른다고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대부분 눈을 좀 감고 있으면은 다소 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눈이 계속 충혈돼 있거나 통증이 나타나고 저녁과 한낮에도 눈이 침침해지는 현상이 생긴다면 안구 건조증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휴식을 취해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안과를 찾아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위에 천장 한번 봐주시고 아래 눈꺼풀 내려서 보신 거에서는 이제 눈물샘이 막혀 있는지 그런 것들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제 평소에 눈 깜빡이는 습관 같은 것들, 평소에 어느 정도 눈을 깜빡이시고 또 얼마나 건조하신지 그런 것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안구건조증은 개인에 따라 불편한 증상도 발생 요인도 다양한데요.
눈이 좀 많이 불편하신가요?
약간 붓고요, 비비면 붓고요.
네네.
안구건조증이 좀 있어서 좀 따갑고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세극등 현미경 검사를 통해 눈물막 파괴 시간과 눈물띠 높이, 마이봄샘 이상과 각 결막의 염증 상태 등을 면밀히 체크하는데요.
조금 눈이 좀 건조하네요. 결막은 그래도 괜찮고. 안구건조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요, 눈물의 안정성에 대한 검사를 가장 먼저 실시해야 합니다. 우선 세극등 현미경 검사를 시행해서 눈물막의 높이나 안검염의 정도, 그리고 마이봄샘 기능 장애에 의한 각막 상피병변이라든지 결막 충혈, 알레르기 등의 상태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환자분은 눈물막층이 지금 한 4초대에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 링 보이죠? 이게 이제 깨지는 순간인데 눈물층이 좀 불안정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불안정한 눈물층으로 안구 표면에 염증과 손상이 생겨 불편을 주는데요. 정확한 원인 감별을 위해 눈물 분비에 관한 검사와 눈물 표면 형태를 자세히 관찰하고 개인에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눈물막의 불안정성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Tear breakup time이라고 해서 우리가 플루오레신 염색을 해서 눈물막층이 어느 정도에서 이렇게 깨어지는가를 보는 검사가 있는데, 약 3초 내지 4초 만에 이렇게 깨어지면서 눈물막층의 안정성이 급격하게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안구건조증을 방치하게 되면은요, 건조해진 안구 표면이 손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심한 안구건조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눈 표면의 만성적인 염증과 감염으로 인해서 시력에 영향을 끼치게 될 뿐만 아니라 결막염이나 각막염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드물게는 실명에 이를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안과 검사를 통해서 안구건조증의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고, 그래서 다른 질환이 없는가를 확인하고요. 그 특성에 맞게 정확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안구건조증 치료에 효과적인 IPL 레이저 온열 치료. 안구건조증 증상을 빠르게 완화시키고 눈 주위 피부의 건조와 가려움까지 개선해 주는데요.
뜨거우면 이야기하세요.
IPL 레이저는 눈물샘과 마이봄샘에 있는 피지와 분비물을 녹이는 방법으로 치료가 이뤄지는데, 이를 통해 눈물 배출을 정상화하고 기름층 생성이 보다 잘 이루어지도록 해 과도한 눈물 증발을 막을 수 있게 해줍니다.
빛을 이용해서 그 열을 발생을 시키는 IPL이라는 레이저 장치가 있거든요. 그걸로 우리 눈꺼풀 아래쪽에 마이봄샘이라 그래서 기름을 이렇게 분비하는 그 마이봄샘이 있는데, 그 마이봄샘의 기름들을 좀 녹여주면서 그 입구를 뚫어주는 거죠. 뚫어주면서 기름이 원활하게 잘 분비될 수 있도록 해주면 우리 눈에 있는 눈물하고 이 기름하고 믹스가 되면서 윤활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눈이 이렇게 건조증에도 효과가 있고요. 눈을 깜빡이는 경우에 있어서도 훨씬 더 부드럽게 깜빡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의 원인 86%는 마이봄샘의 기능 저하 때문인데요. 우리 눈꺼풀 위아래에 있는 마이봄샘, 이곳에서 분비되는 기름층은 눈물의 증발을 막고 우리 눈을 촉촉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마이봄샘이 분비물이나 찌꺼기로 막혀 있어 기름을 잘 분비하지 못하면 눈물이 빨리 증발해 안구건조증이 발생하게 되는 건데요. IPL 레이저 온열 치료를 통해 굳은 마이봄샘을 녹이는 치료를 했다면 눈꺼풀 squeezing 치료로 마이봄샘 기능장애로 깊숙이 막혀있던 기름을 배출해줍니다.
안구건조증의 증상 정도에 따라 이렇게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초기 단계에서는 뻑뻑함, 이물감을 느끼거나 눈이 침침하고 잘 보이지 않는 증상이 하루나 이틀 사이에 3, 4회 정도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인공 눈물을 넣고 눈에 바람을 쐬지 않는 등 주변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증상이 조금 더 심해지게 되면 뻑뻑함과 이물감, 그리고 이 침침하고 잘 보이지 않는 증상이 하루 4 내지 5회 이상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서는 항염증 성분의 안약을 이렇게 저희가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누액은 무방부제 인공누액을 하루 5회 이상 이렇게 사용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합니다. 눈꺼풀에 염증이 좀 심한 경우에는 8주 정도 항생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면 안구건조증이 심해지나요?
아닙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마스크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마스크 착용 후에 눈이 좀 건조하다고 이렇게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 마스크 착용과 안구건조증은 관련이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이 노안을 앞당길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우리 눈의 수정체가 단단해지면서 눈의 조절력이 떨어지는 것을 노안이라고 그러는데요. 노안은 가까이 있는 시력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노안이라고 하고요. 안구건조증은 말 그대로 눈이 이렇게 건조해지면서 불편을 느끼는 경우인데요. 사실 노안과 안구건조증의 관련은 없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우리 몸에 좀 건조해지면서 피부도 좀 건조해지면서 눈도 이렇게 같이 건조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공 눈물을 자주 넣으면 눈에 해롭다는데 맞나요?
아닙니다. 최근에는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인공누액을 사용하게끔 저희가 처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6회 이상 사용을 하시더라도 눈에 큰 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겨울철, 찬바람과 난방으로 인한 건조한 환경 탓에 안구건조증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불편한 눈 증상에 일상마저 피로하게 만드는 안구건조증. 생활습관 개선과 환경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겨울철에 실내가 좀 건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가습기 사용을 통해서 주변의 습도를 이렇게 좀 높게 유지하고요. 그리고 히터의 바람 등이 얼굴에 직접 닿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꾸준한 물 섭취가 또 중요한데 하루 8컵 이상 이렇게 섭취를 해주시면 안구건조증을 이렇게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기기 사용 중간중간에는 휴식 시간을 꼭 지켜주시는 게 좋은데요. 50분 사용하시고 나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휴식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작업을 하다가도 눈을 자주 깜빡여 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세안을 할 때 눈 주변을 꼼꼼히 잘 닦아서 눈꺼풀 염증을 예방하고, 또 혹시 렌즈를 착용하시는 경우에는 장시간 렌즈 사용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구건조증은 눈에 피로가 쌓였을 때 특히 악화가 되는데요. 눈의 피로를 좀 풀어주고 또 안구의 혈액순환을 돕는 눈 주변에 자극을 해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는 운동법 함께 배워볼까요? 먼저 눈을 뜬 채 위에서 아래로 눈동자를 5회 이상 움직여준 다음 눈을 감은 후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5회 이상 움직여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눈동자를 돌려주고 반대 방향으로도 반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손바닥을 비벼 열을 낸 후 눈을 덮어줍니다.
안구건조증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특히 이렇게 눈이 뻑뻑하면서 시력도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고 또 충혈이 또 자주 되고 눈물이 이렇게 많이 나는 경우에는 꼭 안구건조증의 원인이 아니라 다른 것에 의한 원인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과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안구건조증은 단기간에 개선되는 질환이 아니라 장기간 오랜 시간에 걸쳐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기 때문에 꾸준한 안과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 장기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외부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우리의 눈. 적정한 눈물을 유지해 맑고 촉촉해야 할 눈이 강한 자외선, 건조한 날씨, 미세먼지 등 나쁜 환경에 노출돼 안구 건조증에 시달리는데요. 눈을 건조하게 하는 생활 습관과 환경을 바꾸는 노력으로 우리의 소중한 눈, 안구 건조증으로부터 촉촉하고 건강하게 지키세요.